간만에 아주 맛있는 우동집을 찾았습니다. TV에 나와 유명해진 정호영 셰프가 운영하는 우동집 카덴, 그리고 미슐랭에도 소개되는 그 집에 방문해봤습니다. 한탱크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기는 참고로 부카케라는 일반적인 뜨거운 우동이 아닌 차가운 간장 국물을 부어 마시는 우동이 유명합니다. 차가우니 그만큼 면도 더 탄력 있고 딱 끊기는 것이 아니라 탱탱한 촉감이 잘 느껴지는 것이죠. 여기는 먼저 선주문 선결제 시스템이며 내가 추가로 더 주문하고 싶으면 직원분을 불러 주문하면 됩니다. 그리고 면 추가 3번은 무료인데 정말 아쉬운 점이 국물은 추가가 안 된다고 했었습니다. 이거 정말 아쉬워가지고 제가 먹다가 도중에 다 못 먹었었습니다. 국물이 필요해요, 국물이. 아쉬워라. 한 가지 개선해야 될 점이 보였습니다. 바로 이 물을 따르고 있었는데 물이 미지근했었습니다. 저는 사실 얼음에 담겨있는 아주 차가운 물을 좋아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밖에 땡볕이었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나온 오늘의 주인공, 바로 부카케 우동입니다. 특별히 저는 토핑을 어묵 튀김으로 했고 거기에 이제 타마고 계란을 했습니다. 온센 타마고라고 보통 부르는 반숙 계란에 튀김옷을 입혀가지고 튀겼고 거기에 레몬즙까지 한 번씩 뿌려가지고 한번 즐겨보았습니다. 여기 조그만한 튀김 알갱이들은 일명 텐카츠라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이제 튀김을 할 때 거기에 나오는 부스러기들을 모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번 비벼보고 있는데 이 면 탄력이 어우 죽입니다. 그리고 계란을 한번 터뜨려봤는데 아쉽게도 반숙 계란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계란이라 어쩔 수 없죠. 튀겼으니까, 고온에 튀겼으니까. 근데 제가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국물이 조금 더러워졌었습니다. 하지만 잘 조치를 해가지고 깨끗한 국물인 상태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 장면이고요. 튀김까지 꺼내서 온전한 국물을 한번 맛보려고 합니다. 아까 전에 레몬을 뿌렸으므로 레몬물이 국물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했고 면을 한번 먹어봤는데 와우, 이 탄력과 찰짐이 여태껏 먹어봤던 우동들 중에서 가장 상위권이었습니다. 이 이빨이 면을 살짝 짓눌렀을 때 그 튕겨내는 것은 마치 고무줄을 씹다를 아주 좋게 표현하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국물도 아우 very very 아주 나이스. 마치 가당이포의 느낌이 아주 강렬히 났습니다. 이게 마지막 장면은 면 리필을 받은 장면인데요. 아쉽게도 면 리필은 되지만 국물을 주지 않은 시스템이어가지고 좀 밀가루 맛이, 솔직히 말하면 밀가루 맛이 나가지고 도중에 먹다 남겼습니다. 그래도 우동 카덴을 한꺼번에 요약해서 말하자면 오마카세에서 나오는 그 마지막 장식을 해주는 그 우동과 같은 느낌이었었습니다. 국물도 깔끔하고 맛이 깊고 그 다음에 가쓰오부시의 그런 느낌까지, 레몬의 감초까지 정말 잘 먹었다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